그만, 그만.
그만해요, 그만. 선생님, 빨리 가야 돼요.
어, 왜? 어디 어디?
미대까지 정주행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목우미술학원 제티.
만수쌤입니다.
와.
<laughs> 베티쌤은 이번에 버스 광고로 유명해지셨잖아요.
<laughs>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알아봐 주더라고요.
음.
작년보다 분명히 좋은 결과로 보답드리지 않을까.
네.
네.
<laughs> 저희 이번에 볼 시범 주제는 뭐죠?
아, 이번 시범 영상은 명도 관계와 대비를 설명하기 위해서 구둣솔과 연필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목우의 문석쌤이 진행하시죠?
아, 문석쌤, 제 스승님이죠.
어, 되게 좋아하시네요.
<laughs> 네.
유명하신 분이에요. 한번 가보시죠.
아, 근데 저는 나무를 진행을 하다 보면 묘사가 너무 많아져서 어두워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음,
근데 문석쌤은 되게 밝게 하셨네요.
아, 지금 이 상황 같은 경우는 구둣솔 어두운 소재가 위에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나무를 좀 밝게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.
음.
그래야 명도 대비도 강해지고 그림이 쨍해지겠죠?
어, 어.
네, 지금 구둣솔 저 어둠까지 많이 진행했어요.
아, 네.
자, 지금 보면은 검정색 구둣솔 위 진행하고 있어요. 쉬워 보여요?
아니요. 근데 저런 거 잘하려면은 되게 소묘 능력도 좀 좋아야 될 것 같아요.
아, 지금 이제 구둣솔 검정색 진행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네요. 근데 첫 톤부터 좀 확실히 노란색이랑 다르게 어두운 것 같아요.
네, 첫 톤 시작이 되게 중요하죠. 한 사 번 명도부터 시작해서 노란색과 구분하는 게 역시 쨍하게 만드는 꿀팁 중에 하나예요.
음. 아, 명도 대비.
그쵸?
<laughs> 어, 근데 왜 다시 나무 칠하시는 거죠?
아, 지금 이제 블랙 덩어리를 칠했기 때문에 부족한 톤을 지금 다시 보충하러 내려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 확실히 모서리 끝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겠네요.
그쵸? 모서리랑 옹이를 지금 한 번 더 끄집어내면서 기준을 한번 다시 잡아주는 거죠.
어, 근데 빗자루 털 부분에 넘어가는 면에도 화이트를 치네요. 와, 역시 디테일. <laughs> 박수.
아, 지금 이제 또 연필 넘어갔죠?
어, 근데 나무 반사 부분은 더 칠하지 않는 건가요?
아, 그 부분은 물체끼리 만나는 부분이라 묘사의 생략과 톤을 좀 단순하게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. 그래야 관계가 명쾌해지고 쨍한 그림의 두 번째 꿀팁이 되겠죠.
아, 그럼 반사한 부분은 첫 톤으로 끝나는 거네요.
뭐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. 지금 상황에서는.
<laughs> 어, 그러면 블랙 덩어리에 노란색 글씨도 밝게 하는 거 명도 대비죠?
정답.
<laughs> 이상한 것 같아요.
너무 늦게 했어요?
아, 근데 블랙 덩어리는 이제 학생들이 첫 톤을 가볍게 칠하는 경우가 많아서 너무 밝아질 때가 많더라고요.
음, 지금 저 상황 같은 경우는 연필 위에 글씨도 있고 반사광도 조금 남겨놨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어둡게 눌러줘야 돼요.
네. 네.
왜냐면 다음 블랙톤도 있기 때문에 저 명도가 그렇게 어둡지만은 않다.
음,
그러니까 저런 톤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
음.
지금 연필을 거의 다 칠했네요. 네, 많이 칠했어요. 아, 이제 블랙 들어가고 있어요.
어, 근데 확실히 블랙을 찍고 나니까 첫 톤이 그렇게 어둡지가 않네요.
그래서 톤감이 중요합니다. 첫 톤 톤감이 굉장히 중요해요.
음.
지금 이제 화이트를 찍고 있습니다. 어두운 명도를 깨지 않게 잘 유지해줘야 된다는 게 포인트예요.
아, 그럼 어두운 물체에는 화이트 양을 좀 줄이는 게 나을까요?
그렇다고 볼 수 있죠. 모서리랑 필요한 데만 찍어줘야 소재도 쨍해지고 고유 명도도 유지해주는 겁니다.
음, 음. 아,
네. <laughs> 네, 아, 빛이 나네요.
네. 진짜 대비가 쨍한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쨍한 그림으로 유명하잖아요. 이, 이 시범을 보고 이제 따라해본 아이들의 그림을 한번 볼게요.
음, 네. 오, 네.
볼까요? 지금 여섯 개가 있는데, 여섯 장이.
어, 대비가 엄청 선명한데요?
어, 전부 다, 다 잘했죠?
네.
저 중에 제게 하나 숨어 있습니다.
네. 아, <laughs> 진짜요?
한번 찾아보세요.
어, 어, 그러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
남겨주세요. <laughs>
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
<laughs>
좋아. 그만, 그만.
그만해요, 그만.